영화 명량은 한국 영화 사상 최고의 흥행 기록을 갖고 있는 영화입니다. 영화는 1597년 임진왜란, 무서운 속도로 한양으로 북상하는 왜군에 의해 국가 존망의 위기에 처하자 누명을 쓰고 파면당한 이순신 장군이 삼도수군 통제사로 재임명되며 전의를 상실한 병사들과 12척의 배를 이끌고 명량바다 위에서 역사를 바꾼 위대한 전쟁을 그립니다. 최민식이라는 대배우를 전면에 내세운 영화 명량은 2014년 대한민국에 큰 의미를 갖는 작품이 분명합니다. 어찌 보면 이 영화는 흥행이 당연한 수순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작품의 질을 논외로 치더라도 우리는 명량을 되새김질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적 사실과 수치들, 이런 것들은 차치해놓고 생각해봐야 합니다. 중요한 점은 12척과 330척이라는 수치가 아니라 이순신이 명량바다 위에서 보여준 리더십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이순신 장군이 의미하는 바는 리더 그 자체입니다. 때로는 두려움을 느끼고 있을지라도 절망적인 상황을 맞이하였더라도 마땅히 그것들을 극복해 나가야 함이 리더의 덕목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2014년은 리더가 제 역할을 못했던 한 해였습니다. 조금 과장하자면 리더의 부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2014년에 일어난 일들을 굳이 말로써 나열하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2014년 한 해를 돌이켜본다면 우울하고 슬퍼지며 좋지 않은 기억들이 머릿속에 떠오를 것입니다. 그 많은 좋은 일들이 묻힐 정도로 슬픈 일들이 많이 일어났던 해였죠. 국가에 대한 불신과 불만이 무자비했던 시기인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리더를 원했습니다. 리더다운 리더를 원했고 영화 명량은 우리가 원하는 참 리더의 상을 제시합니다. 다시 말해 진심으로 위로해주고 치유해주고 힘써줄 사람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2014년의 명량은 크고 작은 사건 사고로 지쳐있고 멍든 우리네 마음의 빛과도 같은 영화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들이 한데 뭉쳐 한국 영화 사상 1위의 관객수라는 명량이라는 작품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영화는 영화가 처한 시대를 반영합니다. 과거의 모던 타임즈가 그랬고 레미제라블이 그랬죠. 굳이 몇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지 않아도 우리 주변에는 이러한 영화들이 많습니다. 보고 나면 기분 좋은 영화가 있고 보고 난 뒤 슬픈 영화가 있습니다. 하지만 명량을 보고 난 뒤 우리는 좋아하지도 슬퍼하지도 않았습니다. 숙연해졌고 깨달음을 얻었으며 미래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영화는 한 시대 여러 분야의 패러다임을 바꿀 만한 매우 막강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흔히들 문화예술이 세상을 바꾼다는 말을 합니다. 이제는 아무렇지 않게 주고받게 된 이 가벼운 문장 한 구절에는 상상하기 힘든 매우 강력한 진실이 있습니다. 명량이 의미하는 궁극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상업영화의 틀에 갇혀 다소 방향성이 흐트러졌다고는 해도 영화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이 시대는 리더가 필요하다. 우리에겐 참된 리더가 필요하다. 영화 안에서 이순신은 전세가 기울자 선조에게 바다를 버리고 육지로 합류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이때 정말 이순신이 바다를 버렸다면 지금 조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다를 버리는 것이 곧 조선을 저버리는 것이라 생각한 이순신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은 오로지 백성들을 향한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론 우리는 매우 중요한 대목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왕에게 버림받은 이순신을 보고 의아해하던 아들에게 이순신은 500년이 지난 지금도 지금 이후로도 후대가 새겨야 할 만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장수된 자의 의리는 충을 쫓아야 하고 충은 백성을 향해야 한다. 어찌 보면 마땅히 그래야 할 너무나도 당연한 리더의 모습이지만 우리는 그 당연한 이치에 갈증을 느낍니다. 그만큼 우리의 역사가, 과거가 정상적이지 못했던 이유라 할 수도 있겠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시대를 꼬집고 풍자하는 영화들의 다산이 아니라 그런 시대를 만들지 않으려는 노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신의 몸 다 바쳐 나라를 지켰던 백성들을 위했던 충무공의 마음처럼 더 나은 영화시장, 크게는 더 좋은 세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